후쿠오카는 일본에서도 음식이 맛있기로 유명해서 정말 맛집이 많습니다. 하카타, 텐진, 나카스 등 동선 따라 가실 수 있도록 주요 지역별로 영상을 나눠서 정리해드립니다. 제 입맛은 물론이고요. 관광객 입맛, 현지인 입맛까지 검증받은 찐 맛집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가시죠. 처음으로 만나게 될 장소 하카타 지역입니다. 여긴 모츠나베 맛집들이 많죠. 오 위부터 갑니다. 모츠나베 나가마사 하카타 본점, 구글 평점 사 점 육에 구백사십사 건의 리뷰가 있어요. 친절하고 전반적으로 메뉴들이 맛있는 곳입니다. 하카타역 서쪽 출구에서 왼쪽 구역으로 자리 잡고 있어요. 유명 모츠나베가 모여있는 구역이라 혹시 먼저 가시려던 곳 웨이팅이 심하다면 여기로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사 위 돈코츠라멘 이치무진 고후쿠마치점. 하카타역에서 도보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기온 지역이지만 여기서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평점 사 점 사에 오백팔십구 건의 리뷰가 있는데 여긴 일본 현지인들의 추천이 많습니다. 여기의 매력은 라멘만이 아닌 반찬 리필이 가능하다는 점. 일본식 갓절임과 명란젓을 모자르면 더 드실 수 있어요. 라멘 토핑에 계란과 차슈 추가해주시고 부족하다 싶으시면 교자만도 함께 추천드릴게요. 여기는 후쿠오카 공항 부근에도 지점이 하나 있으니 귀국하시면서 들리셔도 좋습니다. 삼 위 친푼칸푼 하카타점. 평점 사 점 오, 천백십일 건의 리뷰가 있습니다. 이자카야로 유명하지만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열한 시 반부터 오픈, 점심이 가능합니다. 돼지고기 된장국인 돈지루와 갓 튀긴 덴푸라, 멘치카츠, 치킨 남반 등의 런치 메뉴를 즐기실 수 있어요. 저녁에는 가격이 올라가지만 전반적으로 맛있는 꼬치와 나베 요리 등 다양한 음식들과 유쾌하게 한잔 하실 수 있는 이자카야입니다. 이 위 벤텐도 모츠나베. 여기도 사 점 칠에 천이십일 건의 리뷰를 갖고 있고 특히 여기는 일 인분이 가능하니 혼자 여행이신 분들 방문해보세요. 명란을 올린 모츠나베, 간장 또는 된장 국물로 끓이는 모츠나베 중 선택해서 드시면 되고 이외에도 고기 메뉴나 명란구이, 사시미, 튀김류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말 육회도 있으니 궁금하시면 한번 시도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일 위, 너무나 유명한 곳이긴 하죠. 원조 모츠나베 라쿠텐지 하카타 역앞점. 구글 평점 사 점 팔에 만 팔천오백십오 건의 리뷰로 타베로그에서도 리뷰수가 일본 최고라고 합니다. 그만큼 현지인에게도 인기가 많은 가장 안전한 선택지인데 그만큼 웨이팅도 심합니다. 구글이나 타베로그에서 사전에 미리 예약하시길 권장드려요. 그리고 지점이 많은 편입니다. 동선 따라서 라쿠텐지 지점 어디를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검증된 베스트 다섯 곳을 알려드렸는데요. 하카타 쪽을 다니실 때 추천드린 이곳들 중 딱 선택하시면 후회 없으실 겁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다음 지역도 소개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